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깔끔하고 깨끗한 깔끔입니다. 동생 숙제 그림 그리는 거 색칠 도와주고 있어요. 난 피곤해요. 아, 도레 미친 망했다. 언니가 자긴 대신 실시간 키지 말라는데 그냥 자기 자랑이나 해야지. 아, 동생 진짜 너무 착해요. 어떨 때는 이런 천사가 있나 싶을 정도라니까요. 워낙 제 동생이 애교도 많고 끼도 많아서 사이가 안 좋은 날이 없어요. 하하. 그렇게 말하면 내가 대답을 어떻게 해야 하니? 그냥 동생이 너무 착하다고요. 뭔 소리야? 내가 동생이라니. 말이 너무 심하다, 얘. 호호호. 그럼 전 이만 학원 때문에 가볼게요. 어허, 난 역시 이뻐. 호호. 이제 왕자님을 만나러 가야 하는데 어디 있지? 멋지고 잘생긴 왕자님 어디 계신가요? 깔끔 공주가 가요. 잉? 뭐래? 내가 깔끔 공주인데? 그 나와 친분이 좀 있는 분 이름이 뭔 줄 알기나 해? 이 정도면 거의 남 아닐까? 그리고 공주님한테 뭐? 공주병? 근데 넌 뭔데 나한테 반말 칙칙하면서 협박하는 거야? 혹시 그거 알아? 상황이 지금 확 역전할 수 있는 거? 나의 공주니까 반말하겠지만 넌 하면 안 되는 거 같은데. 그렇게 당당하면 너가 깔끔 공주 불러와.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타격감 제로, 백으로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건지. 왜 안 들어오실까나? 역시 그 백은 필요 없는 거였어. 이거 안 보여?
이제 아시겠어요? 인성이 좋다니. 좋긴 뭐가 좋아. 아, 사람 까는 건 하나 좋아하고 잘하시네요. 그럼 님이 제 아깝고 귀한 시간을 뺏어먹은 죄로 추방할게요. 사유는 항상 아니 어쩌고 죄 아시겠어요? 그러면 차란! 사실 이 모버실 오프닝만 먼저 적고 3일 뒤에 편집한 거예요. 블핑분들 뮤비 보고 노래 들으면서 편집 중입니다. 새로운 입덕을 시작했어요. 저녁밥 안 먹었는데 배 안 고픈 건 뭐죠? 처음. 갑자기 방탄분들 노래 나왔어요. 요즘 유행을 늦게 따라가는 것 같아요. 항상 저만 입덕 안 하려다가 하고 유행하는 노래 안 들으려다가 뒤늦게 노래 듣고 흥흥흥 하는 거 왜 그럴까요? 페나도 안 보려다가 보는 중이에요. 편집일 기준 수요일인데 저희 학교는 격일로 학교 가거든요. 그래서 내일 학교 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잠이 오는데 지금 자면 새벽에 깰까봐 잠이 안 올 것 같단 말이에요. 지금 약 9시 20분인데 전 10시, 10시 30분 자서 지금 자면 절대 안 돼요. 아, 맞다. 여러분, 저 내일 간단한 수학시험 있는데 공부를 하나도 안 했거든요. 특히 이번 달에는 시험도 없길래 때려쳤는데 저희 반에 공부 잘하는 애가 선생님께 시험 치자 해서 시험 친다고 하네요. 시험 치는 걸 술래잡기 하는 것처럼 간단하게 말하는 친구. 교실 최고의 빌런이죠. 애기가 공부였으면 좋겠어요. 에? 왜? 뭐? 응? 내가 100점이라고? 같이 애기하는 소린이도 100점? 우리 반 1등이 짱친들이라니 무슨 소리야? 내가 무슨 과목 100점인데? 야, 엉이야, 나 놀리냐? 무슨 클리어랑 지글... 참 어이가 없네. 아, 그래? 뭐지, 설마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진짜 애기가 공부가 된 건가?
아, 공부하니까 100점이라도 지겹다. 공부를 잘해도 싫은 거 모든 학생분들 이해하시죠? 아, 맞다. 김비서 아저씨, 저 오렌지 주스 갖다 주세요. 빨리요. 목 타요. 빨리요.
아, 네네, 여기요. 나가볼게요.
네? 무슨 말씀이세요? 아니요, 자랑한 게 아니라 그냥 단수 부탁인데 자랑이냐뇨. 다짜고짜 저한테 따지듯이 자랑이냐고 하는 거 기분 상당히 나쁘거든요. 사과해주세요. 이런 걸로 자랑하는 사람이 있긴 한가요? 자랑 아닌 거 알아주세요. 넌 정신을 차려. 이미 지제로 정신 차린. 그럼 이자님 자랑 아닌 거 아셨죠? 잉? 고치다 생겼네. 뭐 어쩔 수 없지. 다시 보는 수밖에. 그러면서 이만 실시간 까볼게요.